오늘은 실 잡는 법 알려드릴게요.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새끼손가락을 이 방향으로 한번 감아주시고 앞쪽으로 올라와서 이렇게 검지와 중지 사이로 여기로 통과해 주시면 돼요. 그리고 실을 잡을 때는 이렇게 해서 사슬 뜨기 할 때 기본 자세예요. 네, 여기 지금 손가락이 이렇게 다 펴져 있는데 펴져 있으면 이렇게 주르륵 빠지잖아요. 이 부분이나 이 부분으로 힘 강약 조절해 주시면 돼요. 그러면 이렇게 해서 예, 이 방향으로 잡고 사슬코 한번 떠보겠습니다. 이렇게 사슬코 매듭은 저처럼 이렇게 돌리셔도 되고 그냥 간단하게 여기서 이렇게 매듭 만들어서 이렇게 하셔도 돼요. 편한 방법으로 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잡았을 때 여기와 여기를 눌러서 여기 실을 약간 힘을 있게 이렇게 힘있게 받쳐주도록 이렇게 여기가 강약 조절이 잘 돼야 돼요. 이 부분을 잡아주시고 이렇게 지금 사슬코 하나를 당겼을 때 이만큼이 끌려올 수 있을 정도로 힘을 살짝 빼주셔야 돼요. 이렇게 당기면 슬슬 오죠. 이렇게 한 코만큼 요만큼 요만큼 끌려온 다음에도 줄이 팽팽하게 유지될 수 있도록 이렇게 실을 적당하게 힘을 살짝 뺀 듯하게 부드럽게 잡아주시면 돼요. 아래쪽은 거의 놓아준 상태고요. 여기가 거의 힘을 조절한다고 보시면 돼요. 저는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이 힘의 강약 조절이 잘 되고 이 사슬코만큼 딱 빠지고 딱 정, 자, 이, 딱 잘 잡혀 있으면 이렇게 사슬코 모양이 컸다 작았다 하지 않고 일정한 간격으로 이렇게 쭈르륵 예쁘게 빠져요. 기초긴 한데 어, 혹시 어려워하시는 분들 있을까봐 어, 영상 찍어봅니다.